시간이 열한 번째가 아니고 열두 번째가 맞더라고요. 저번에 특강으로 했던 거 그것까지 번호를 매기다 보니까 혼동했어요.
네.
이번이 열세 번째 시간. 지난 시간에는 사성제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했죠. 부처님의 깨달음이란 거는 곧 사성제 그 자체고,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부처님은 깨달았다. 막연하잖아요, 사람들이. 그죠? 깨달음, 깨달음 그러면 막연하게 이야기하잖아요.
네.
깨달았다는 거는 뭐 모르던 걸 알았다는 이야기인데, 그 막연하게 뭐 깨달음 하면 뭐 신비한 뭐 묘한 걸 생각하는데, 예, 그 부처님의 깨달음의 실천은 그 사성제다라고 했습니다.
네.
후대 와서는 이게 뭐 사성제는 뭐 소승들을 위해서 한 거고, 뭐 부처님이 실, 가르치려는 건 따로 있었다고 뭐 이런 교리가 나와가지고는 그게 대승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예, 그러거든요.
음,
초경전에서는 절대 인정될 수 없는 소리죠.
네, 처음 들어봤어요, 그럼.
대승 기본 베이스가 그거예요. 부처님이 가르치려고 했던 게 진짜는 그게 아니었다. 따로 있다. 사성제는 그 근기가 떨어지는 사람들을 위해서 설명한 것에 불과하다. 기본 베이스가 그거예요.
아, 그것도 소식에도 그 얘기 했더니,
근데 초기불교에서는 절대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네. 저희 맨날 사성제 팔도법만 들어와가지고.
그 사성제가 중요하다 하는데 참 사성제 이제 시작을 해봐야죠. 사성제가 얼마나 광범위하고 왜 이것이 부처님 깨달음의 전, 전부인가. 무명을 깨트린다고 뭐 이야기하는데, 무명을 깨트린다는 게 곧 사성제를 아는 것이라고 이야기했죠. 사성제를 안다는 게 이제 완전하게 아느냐, 이해 차원에서 아느냐, 예, 그 차이가 완전하게 알았다면은 아라한인 거고, 이해 차원에서 알고 그리고 그것을 이제 실천할 준비가 완전히 갖춰졌다면은 그건 이제 수다원이라고 볼 수가 있죠. 사성제를 이해했다면은 그걸 법안을 얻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고, 그죠?
네.
거기서 이제 계율이 수반되고 실천이 갖추어지는 사람은 이제 수다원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참.
그래서 완전하게 체득한 사람은 아라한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그 남한테 배우지 않고 스스로 사성제를 완전하게 깨달아낸 사람을 붓다라고 부르는 거죠.
네.
그 외에는 뭐 성문제자라고 부르는 거고, 들어서 배우는 사람은 성문제자라고 부르고, 그, 그래서 스스로 깨달은 사람이 연각도 붓다라고 부르는데, 뭐 빠째까 붓다라 그렇게 해서 부르는데, 그 중에서 이제 복력이 수승하고 삼십이 상호를 다 갖춘 그런, 그리고 설법할 인연이 되는, 어, 그런 업을 가지고 태어난 붓다가 어, 여래라고 부르는 거지, 여래. 그 백제불은 붓다라는 호칭은 쓰는데 여래라는 호칭은 잘 안 쓰거든요. 예. 여래라고 특별히 불렀을 때는 그 스스로 깨달은 사람 중에서 그런 복력이 수승하고 설법할 인연이 되고 이렇게 하는 경우를 이야기합니다. 오늘은 고성제, 집성제, 멸성제, 이게 사실 뭐 딱히 구분돼서 고성제 따로 이야기하고 집성제 따로 이야기하고 꼭 그런 건 아니, 경전이 딱, 딱 그렇게 구분되어 있는 건 아닌데, 어, 대략 이제 고에 대해서 주로 많이 이야기하는 걸 주로 앞쪽에다 배치해가지고 제가 수업 순서를 짜봤습니다. 자, 오늘 제목은 윤회의 시작은 시설할 수 없다. 이거 지난 시간에 봤었죠. 이게 수업 차례 보다가
예.
그 경전 복사물에
십오 페이지.
십오 페이지 보면 오십육에 삼십오, 백 개의 창 해가지고 봤었죠. 이게 보면 윤회의 시작은 시설되지 않는다. 이렇게 무수한 시, 시작도 말할 수 없는 오랜 동안에 윤회를 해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해탈을 한다는 거는 미정유한 일입니다. <clears throat> 일찍이 없었던 일이라고 부르는 거죠. <clears throat> 다시 있을 수 없는 이야기고, 윤회의 시작은 시설할 수가 없는데 이게 왜 시설할 수 없는지는 <clears throat> 뒤에 세계관을 이해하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서양에서는 우주의 기원, 뭐 세계의 기원 같은 거 찾으려고 되게 애쓰고, 전부 이제 진화론이 뭐 그런 것들도 그런 것에 기원하는 거죠. 진화론, 창조론 자체가 전부 기원, 기원설입니다. 그죠?
네.
지, 외국, 서양에서는 뭐 진화론 아니면 창조론 이야기하지만은 둘 다 기원에 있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고, 불교에서는 그 진화론은 창조론 둘 다 인정되지 않는 거고요.
음.
기원 자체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자, 오늘은 괴로움의 진리란 해서 한번 봅시다. 오십육에 십삼, 이게 어, 프린트물 십오 페이지죠. 존재의 다발에 대한 경 한번 읽어보실까요?
수행승들이여, 네 가지 거룩한 진리가 있다. 네 가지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괴로움의 거룩한 진리, 괴로움의 발생이 거룩한 진리, 괴로움의 소멸이 거룩한 진리, 괴로움의 소멸로 이끄는 길이 거룩한 진리이다. 수행승들이여, 괴로움의 거룩한 진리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다섯 가지 존재의 집착 다발이다. 다섯 가지란 무엇인가? 곧 물질의 집착 다발, 느낌의 집착 다발, 지각의 집착 다발, 형성의 집착 다발, 의식의 집착 다발이다. 수행승들이여, 이것을 괴로움의 거룩한 진리라고 한다. 수행승들이여, 괴로움의 발생의 거룩한 진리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탐욕과 쾌락과 탐욕을 갖추고 여기저기에서 여기저기에 환희하며 미래의 존재를 일으키는 갈애이다. 곧 감각적 쾌락의 욕망에 대한 갈애, 존재에 대한 갈애, 비존재에 대한 갈애이다. 수행승들이여, 이것을 괴로움의 발생의 거룩한 진리라고 한다. 수행승들이여, 괴로움의 소멸의 거룩한 진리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갈애를 남김없이 사라지게 하고 소멸을, 소멸시키고 포기하고 버려서 집착 없이 해탈하는 것이다. 수행승들이여, 이것을 괴로움의 거룩한, 괴로움의 소멸의 거룩한 진리라고 한다. 수행승들이여, 괴로움의 소멸로 이끄는 길이 거룩한 진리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여덟 가지 고귀한 길이다. 곧 올바른 견해, 올바른 사유, 올바른 언어, 올바른 행위, 올바른 생활, 올바른 정진, 올바른 새김, 올바른 집중이다. 수행승들이여, 이것은, 이것을 괴로움의 소멸로 이끄는 길의 거룩한 진리라고 한다. 수행승들이여, 네 가지 거룩한 진리는 이와 같다. 그러므로 수행승들이여, 이것은 괴로움이다 라고 명상해야 하고, 이것은 괴로움의 발생이다 라고 명상해야 하고, 이것은 괴로움의 소멸이다 라고 명상해야 하고, 이것은 괴로움의 소멸로 이끄는 길이다 라고 명상해야 한다. <clears throat>
예, 다음 경전에 여기 작은, 작은 일 번 읽어볼까요?
수행, 음, 수행승들이여, 네 가지 거룩한 진리가 있다.
감, 감력의 경.
네 가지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괴로움이 거룩한 진리, 괴로움의 발생이 거룩한 진리, 괴로움의 소멸의 거룩한 진리, 괴로움의 소멸로 이끄는 길이 거룩한 진리이다. 수행승들이여, 괴로움이 거룩한 진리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여섯 가지 내적인 강력, 감역이라고 할 수 있다. 여섯 가지란 무엇인가? 곧 시각감역, 청각감역, 후각감역, 미각감역, 촉각감역, 정신감역이다. 수행승들이여, 이것을 괴로움의 거룩한 진리라고 한다.
예. 앞에 경전하고 똑같은데, 여기 앞에 경전은 괴로움이 거룩한 진리를 오온 이야기 했었죠, 그죠?
다섯 가지. 음.
오온 이야기인데, 요, 요 뒤에 두 번째에서는 여섯 감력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음.
여섯 감역하고 오온하고 이렇게 대응시키고 있는 겁니다. 그죠?
음.
그래서 오온이, 오온을 주로 이야기할 때는 제가 봤을 때는 다분히 그 자아, 아, 자아를, 자아 문제를 이야기할 때는 주로 오온 쪽을 위주로, 오온만 이야기하는 건 아닌데 오온을 위주로 설명하고, 세계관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는 주로 여섯 감역을 위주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걸로 보여집니다.
예. 음, 음. 예.
자아에 대해서 집착하는 유형은 주로 이제 묶어서 오온이라는 형태로 주로 집착을 하고 하는 거고, 예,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세계를 어떻게 볼 것인가, 이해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예, 인식하는 방법이 여섯 감역에 의해서 인식하는 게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세계관 이야기할 때는 여섯 감역을 이야기합니다.
네. 음.
이것이 사성제다 라고 간략하게 또 이야기했고요. 다음 주제는 고통의 바다. 뭐 우리 흔히 뭐 불교인 아닌 사람도 그런 말 많이 듣잖아요. 뭐 생사고, 생사고해가 뜨고 뭐 고통의 바다라고 하는 게 어떤 건가, 비유를 드는 경전인데요.
고해. 예.
한번 생물의 경 한번 읽어볼까요?
수행승들이여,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이 잠부, 잠부디빠에서 그 풀과 나뭇가지와 줄기를 끊어 한 곳에 모았다고 하자. 한 곳에 모아서 꼬챙이를 만들고 꼬챙이를 만들어서 큰 바다 가운데 커다란 생물은 커다란 꼬챙이로 꿰뚫고 큰 바다 가운데 중간 크기의 생물은 중간 크기의 꼬챙이로 꿰뚫고 큰 바다 가운데 작은 생물들은 작은 꼬챙이로 꿰뚫는다고 하더라도 수행승들이여, 커다란 바닷속에는 수많은 생물들이 아직 고갈되지는 않을 것이다. 수행승들이여, 만약 이 잠부디빠의 풀과 나뭇가지가 모두 고갈되더라도 커다란 바, 바닷속에는 작은 꼬챙이로 꿰뚫을 수 없는 아주 많은 작은 생물들이 있다. 그것은 무슨 까닭인가? 수행승들이여, 그것, 그들은 아주 작은 몸을 지녔기 때문이다. 수행승들이여, 고해는 이와 같이 넓고 넓다. 그러나 수행승들이여, 바른 견해를 성취한다면 이와 같은 넓은 고해에서 벗어나 이것은 괴로움이다 라고 있는 그대로 분명히 알고, 이것은 괴로움의 발생이다 라고 있는 그대로 분명히 알고, 이것은 괴로움의 소멸이다 라고 있는 그대로 분명히 알고, 이것은 괴로움의 소멸로 이끄는 길이다 라고 있는 그대로 분명히 안다. 그러므로 수행승들이여, 이것은 괴로움이다 라고 명상해야 하고, 이것은 괴로움의 발생이다 라고 명상해야 하고, 이것은 괴로움의 소멸이다 라고 명상해야 하고, 이것은 괴로움의 소멸로 이끄는 길이다 라고 명상해야 한다.
예.
이 잠부디빠는 한문으로 뭐 염부제 뭐 이렇게 표현하는데, 음사하는데, 인도 땅을 일컫는 말이나 그라 혹은 인간 세계를 일컫는 예, 말입니다.
뭐지? 음. 예.
예, 그 인간 세계가 뭐 네 가지가 있다고 그러는데, 뭐 동쪽, 서쪽, 남쪽, 북쪽에 각각 다른 종류의 인간들이 산다고 그러는데, 예, 그래서 남섬부제 이야기할 때는 주로 우리가 보통 보는 이 알고 있는 이 인류, 예, 그걸 일컫는 말로 쓰고 있습니다. 이 지구 땅덩어리 위에 있는 풀과 나무까지 다 모아서 꼬챙이를 만들어도 그걸로 바닷속에 있는 생물들 다 세보려면은 셀 수 그래도 모자란다는 겁니다.
음.
바닷속에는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생물들이 헤매면서 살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그 이렇게 생명들이 모여 사는 이런 바다를 벗어나려면은 사성제를 분명히 알아야 한다. 또 다음 경전은 사성제를 알기 위한 위해서 그 전, 전조가 되는 것이 무엇인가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한번 읽어봅시다. 태양 비유의 경.
수행승들이여, 태양이 떠오를 때 그 선구, 선구이자 전조가 되는 것은 바로 새벽이다.